일단은 드릴 말씀이 있는데, 예, 허당령 나가지 말고 들어요. 이제 20호를 해야 되는데, 예, 우리 허당 편집자님께서 늦장을 부리시느라 20호, 21호, 22호 런커 3마리 날려 먹었어요. 예. 영상이 자동으로 삭제가 되어 버렸네요. 기간이 오래돼 가지고. 예, 그래서 20호, 21호, 23호, 22호는 영상 편집이 불가합니다. 제가 아프리카 운영자님한테도 물어봤어요. 혹시 복구가 되냐, 꼭 써야 되는데 삭제된 영상은 복구가 불가능하답니다. 예, 그래서 우리 허당 편집자님께서, 예, 런커 3마리를, 예, 없애버리셨네요. 예, 없애버리셔가지고 일단은 그래도 여러분들은 이미 다 여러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제가 잡은 거. 그리고 사진도 다 있고. 그래서 20, 23, 24호 작업할 때 앞에다가 일단은 사진으로라도 좀 이렇게 해가지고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20호, 21호, 22호 사진 해가지고 편집이 들어갈 거예요. 아, 가자. 야, 이거 바로 앞에 런커 있어. 바로 앞에 런커 있어. 씨. 뭔데 여기? 오늘 조가요? 짜치 많이 잡고 지금 런커 뽑으러 왔는데, 와, 지금 애들 저기 앞에 덩어리 있어요. 덩어리. 저건 이따 사이트 fishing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왔어, 왔어. 오케이. 야, 또 덩어리야. 야, 담배 피고 있는데 왔어. 사이즈 작냐? 와, 어머. 런커인가? 런커다. 런커인가? 살짝가 런커인가? 오. 런커. 야, 여기는 진짜 나왔다 하면 미쳤다 진짜. <laughs> 와, 먹고 있었어. <laughs> 아, 사이즈 봐. 여긴 나왔다 하면 이렇다니까 애들이. 자, 줄동아리 닫았고요. <laughs> 나이스.
23호! <laughs> 주둥아리 딱 됐죠, 여러분들? 사이즈는 50, 51 정도 된다. 51 약간 모질라. 와! 히트 채비는 더블링거 프리리그, 더블링거 프리리그로 했고, 지금 얘 수술해 주느라 좀 뗐어요. 채비를 뗐고, 자, 이렇게 또 더블링거 프리리그로 또 한 마리 런커 시즌 23호입니다. 23호 여러분들. 자, 23호 허당령님의 일거리를 또 하나 만들어 드렸네요. 아, 좋아. 가자 가자. 아, 나이스. 아, 사이즈 좋죠. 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Minnow 런커다. 또 런커다. 또 런커다. 오, 우와, 우와, 또 런커다. Minnow. 와, 사이즈 봐, 사이즈 봐. 와, Minnow. 이거 뭔데? 와, 와, 20LB. 역시 20LB야. 자, suspend minnow에 빠른 jerking에 한 마리 나왔고요. 돌 걸린 줄 알았어 처음에. 자, 채비는 suspend minnow, 라인은 카본 20파운드입니다. 그리고 장비는 팜스모라 H대, 그 다음에 릴은 질리언 HSC 7점대입니다. 야, 이거 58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야, 2020g 밖에 안 나가 얘가? 얘가 2020g 밖에 안 나간다고? 저울 마탱이 간 거 아니냐? 아니야, 점점 올라갔다 내려갔다. 2020g. 아씨, 사이즈 한번 재보자. 자, 주둥아리 딱 닫았고, 주둥아리 딱 닫았죠? 딱 닫았죠? 맞췄죠? 작작 빼고 50, 53, 53.5, 53.5. 와, 빵 봐봐, 씨. 시즌 24호입니다. <laughs> 와, 시즌 24호다. 아, 게리님 또 3개 감사합니다. 와, 힘 아직도 못 쓰고 나와가지고. 시즌 24호, 24호구나, 24호. 와, 미쳤다 여기 진짜. 와, 빠른 jerking에 나왔어. 빠른 jerking. 빠른 jerking에 suspending minnow 빠른 jerking에 나왔습니다. 시즌 24호. 아, 짱이다 진짜. 와, 진짜 여기 미쳤다. 진짜 여기 미친 필드다. 자, 시즌 24호입니다. 가자. Let's go let's go. 가자 가자. 와, 주먹 강 들어가. 주먹이 강 들어가. 아, 가봅시다. 아, 미쳤다 미쳤다. 자, 여러분들 어찌됐건 오늘 이렇게 또 마무리를 짓네요. 오늘 맨 처음에 자, 자체 조명하자. 그렇죠. 너무 귀신 같아. 손전등. 맨 처음에 청호지 꽝, 주동지 짜치, 원천지 짜치, 그 다음 마지막 한 방을 노려서 여기 2포인트까지 왔는데, 자, 오늘은 그래도 마지막에 또 런커를 두 마리 했습니다. 런커 두 마리 해가지고 시즌 24호까지 또 뽑았네요. 어떻게 참 열심히 하니까 이렇게 또 런커 선물을 해주시네. 자, 하여튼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오늘 12시간 넘게 방송 봐주시느라 너무 감사합니다. 예, 내일도 아침 7시 반에 늦지 않도록 방송 키겠습니다. 아, 콜라사이다님 감사합니다. 내일 뵐게요. 여러분들 고생했어요. 빠빠이. 고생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형님.